지우도 했어? 보여줘.
개, 이,
어디 어디? 이예, 멋지다. <laughs> 짜잔, 짜잔. 지우 엄지손가락에 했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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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줘.
거,
어, 엄지, 엄지손톱에 했는 건 어디 갔어?
떠,
딱!
떠,
딱! <laughs> 귀여워. 엄지손톱에 한 건 어디 있어?
여기냐.
여기 있구나. 엄마 줘.
개미,
개미, 개미 여기 엄청 많아. 지우야, 개미. 개미 뭐 하고 있어?
개미, 도서관에서 놀러가고 있어.
헉, 도서관에서 놀러 가고 있어?
미감치.
헉, 도서관에서 미끄럼틀 타? 도서관에서 엄마랑 그림 동화책 읽고 있었는데 이제 미끄럼틀 타러 갔나 봐.
엄마 나농타.
아, 맞아. 엄마 자동차 타고 도서관에 가. <laughs> 귀여워.
에이, 왜 그러지?
아이크. 왜 그러지? 어어.